하나님을 침묵하게 한 이스라엘의 죄가 7절에 나옵니다. 7절은 다 같이 읽겠습니다. 이는 너희가 주의 상은 경멸히 여길 것이라 말함을 인함이니라. 세 번째, 하나님이 침묵하게 된 원인이 뭐냐? 이스라엘의 형식적인 신앙이라는 거예요. 7절에 보시면 더러운 떡을 하나님의 단에 드렸다 그렇게 돼 있죠? 여러분, 더러운 떡이 뭘까요? 뭐 이물질이 끼고 오물이 묻은 떡, 그런 의미가 아니에요. 여기서 말하는 더러운 떡이 뭐냐면 보세요. 2절에서는 그들은 하나님의 사랑을 잊어버렸습니다. 언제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했습니까? 솔직히 그 말을 다른 말로 해석한다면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는다는 것이죠. 본인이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았던 겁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는 걸 느낍니다. 그러나 내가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으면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지 않는다고 느끼게 돼 있거든요. 하나님이 언제 나를 사랑했습니까? 그렇게 고백했다면 그것은 그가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는다는 고백인 거거든요. 즉 이스라엘은 하나님을 사랑하지도 않으면서 7절에 하나님께 제물은 드렸다는 겁니다. 사랑하지도 않는데, 하나님을 사랑하지도 않는데 하나님께 제물은 드렸어요. 이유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사랑하지도 않으면서 왜 하나님께 제물은 갖다 드렸을까요? 복받기 위해서죠. 두려운 겁니다. 안 드리자니 두렵고 드리면 복받는다고 하니까 하나님을 사랑하지도 않으면서 하나님께 제물을 갖다 드리는 것이죠. 마음이 없는 경배, 형식적인 신앙, 그것이 하나님을 침묵하게 했던 것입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남편이 아내를 사랑하지도 않아요. 그러면서 출장 갔다 와서 선물 하나씩 틱틱 던져줘요. 여러분 어때요? 남편이 나를 사랑하지도 않고 딴 사람에게 마음 두고 있으면서 나에게 선물을 갖다 줘요. 받아요, 안 받아요? 물론 속 없는 아내는 받는 사람도 있어요. 그러나 정상적인 아내는 안 받죠. 더러워서 안 받죠. 그런 걸 더럽다고 하는 거예요. 속 없는 사람은 받지요. 뭘 이런 걸 다. 철이 없는 거예요. 마음이 없는 제물, 사랑이 없는 신앙, 마음이 없는 예배, 즉 형식적인 신앙이 하나님을 침묵하게 만들었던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시간이 지나면서 하나님을 경배하는 것이 삶의 중심이 아니라 부수적인 것이 돼버렸습니다.
필요하면 예배드리고 바쁘면 말고, 시간 되면 예배하고 바쁘면 말고, 컨디션 좋으면 예배하고 마음이 불편하면 안 가고, 신앙생활이 부수적인 것이 돼버린 거예요. 하나님을 섬기고 경배하는 것이 삶의 중심에 돼 있어야 되는데 하나님이 저 멀리 비껴진 것이죠. 내 할 것 다 하고 하고 싶은 거 다 하고 급한 거 다 하고 시간 되면 하나님을 섬기겠다. 안 되면 말고. 요즘처럼 바쁜 세상에 하나님이 부수적인 존재가 돼버린 것입니다. 그래서 말라기 1장 8절에 더러운 떡을 자세하게 설명해 놨습니다. 8절 보시죠. 더러운 떡이 이런 것입니다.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가 눈먼 희생으로 드리는 것이 어찌 악하지 아니하며 저는 것 병든 것으로 드리는 것이 어찌 악하지 아니하냐. 이제 그것을 너희 총독에게 드려보라. 그가 너를 기뻐하겠느냐? 너를 간합하겠느냐? 더러운 떡의 내용이 나와 있죠. 눈먼 것, 저는 것, 병든 것 가져온 것입니다. 그걸 받겠느냐? 너희 총독에게 드려봐라. 너희 총독도 그걸 받겠느냐? 과연 여러분, 눈먼 것, 저는 것, 그리고 병든 것이 무엇일까요? 오늘날 제물은 로마서 12장에 우리 자신이라고 그랬죠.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제사로 드리라고 그랬잖아요. 오늘날 제물은 우리 자신입니다. 그렇다면 눈먼 것이 뭘까요? 세상에 눈먼 것. 그러죠. 돈에 눈 멀고, 일에 눈이 멀고, 이성에 눈이 멀고, 스포츠에 눈이 멀고, 취미생활에 눈이 먼 형제자매를 말하는 건 아닐까요? 우리에게 적용시킨다면 말입니다. 마음은 딴 데 있는데 몸이 여기 와 앉아 있는 거예요. 하나님은 아십니다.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 감사하는 것이 동기가 되어 하나님을 전심으로 경배하는지 아니면 시간이 돼서 형식적으로 이 자리에 있는지를 아셔요. 그렇다면 저는 것은 뭘까요? 이미 내 마음이 세상으로 기울어져 있는 거죠. 마음에 들면 하고 안 들면 말고, 하고 싶으면 하고 싫으면 말고, 그런 신앙을 하는 것입니다. 저는 것이죠. 기울어 있는 것입니다. 병든 것은 뭘까요? 열정도 없고 전도하고 싶은 마음도 없고 기도하고 싶은 마음도 없고 내 마음에 드는 사람하고만 교제를 하고 내 마음에 안 들면 거리를 두고 병든 것이죠. 여러분, 병들면 의욕이 떨어지잖아요. 병들면 어때요? 밥맛이 떨어지죠? 신앙이 병들면 말씀의 맛, 기도의 맛, 교제의 맛, 봉사의 맛이 떨어져요. 싫죠? 피하고 싶죠? 회피하고 싶은 거예요. 열정이 식어지는 것입니다. 마음이 없으면서 겉으로만 하나님을 섬기는 것. 14절에서는 하나님이 그 이스라엘 백성들의 내면을 다 보고 기록하셨어요. 자, 하나님께 드릴 제물이 없어서 병든 것, 저는 것, 눈먼 것을 드린 게 아니었습니다. 14절 보시죠. 놀랍게도 하나님이 폭로하십니다. 14절. 떼 가운데 수컷이 있거늘 그 소원하는 일에 흠 있는 것으로 시기하여 내게 드리는 자는 저주를 받으리니. 즉 건강한 게 있었습니다. 하나님께 드릴 만한 것이 있었지만, 건강한 게 흠없는 것이 있었지만, 좋은 것은 자기가 먼저 취하고 병든 것, 눈먼 것, 저는 것을 하나님께 드린 거예요. 이런 생각하지 않았을까요? 어차피 가죽 벗기고 각을 뜨고 불태워 죽일 건데 눈이 멀면 어떻고 다리가 절면 어떻고 병들면 어때? 어차피 불태우면 재로 사라질 건데 하나님께 드리기만 하면 됐지. 좋은 건 자기가 취하는 겁니다. 좋은 게 아까운 것이죠. 아까우니까 건강한 것은 취하고 병든 것, 저는 것, 눈먼 것을 드렸죠. 삶의 우선순위가 틀린 것입니다. 이 시대에 마음과 사랑으로 하나님을 경배하는 자가 없었습니다. 하나님은 그것을 견디기 힘들어 하셨어요. 그래서 10절에 뭐라고 얘기하냐면 말라기 1장 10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가 내 단 위에 헛되이 불사르지 못하게 하기 위하여 너희 중에 성전문을 닫을 자가 있었으면 좋겠도다. 내가 너희를 기뻐하지 아니하며 너희 손으로 드리는 것을 받지도 아니하리라. 하나님이 견디기 힘든 것이죠. 제발 누가 성전 문 좀 닫았으면 좋겠다. 마음도 없으면서 사랑도 하지 않으면서 믿는 척하고 사랑하는 척하는 그 꼴이 견디기 힘들구나. 누군가 저 외식적이고 형식적인 사람들이 내 성전 안에 내 면전에 오지 못하도록 문 좀 닫았으면 좋겠다.
그러나 누구도 하나님의 마음을 헤아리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누구도 하나님의 성전문을 닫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스스로 입을 닫아버린 겁니다. 400년을 침묵한 것이죠. 인간이 돌이키지 않으니까, 인간들이 성전문을 닫지 않으니까, 인간들 중에 누구도 하나님의 마음을 헤아리고 하나님의 마음을 시원케 하는 사람이 없었기 때문에 하나님이 입을 닫아버리신 겁니다. 400년을 침묵하시고 어떤 선지자도 보내지 않았고 하나님은 어떤 계시도 주시지 않았던 것입니다. 형식적인 신앙. 말씀을 들으면서도 찔림이 없고, 말씀을 들으면서도 뜨거움이 없고, 말씀을 들으면서도 돌이키는 것도 없고, 말씀을 들으면서도 내가 어찌할꼬 하고자 하는 마음도 없는 겁니다. 사랑이 없는 예배죠. 감사가 없는 삶을 살았던 것입니다. 이스라엘은 반복되는 신앙생활 속에서 경외심이 사라지고 습관이 되어버린 것이죠. 은혜를 잊어버린 것입니다. 13절 보시죠. 말라기 1장 13절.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가 또 말하기를 이 일이 얼마나 번폐스러운고 하며 코웃음하고 도색한 물건과 저는 것, 병든 것을 가져왔느니라. 여러분, 왜 저는 것, 병든 것을 가져왔습니까? 13절. 얼마나 번폐스러운고, 번폐스럽다는 이 말의 의미가 뭐냐면 이 일이 너무도 번거롭고 지겹다 그런 뜻입니다. 야, 이거 뭐 또 매일 양 갖다 바치고 가죽 벗기고 각을 뜨고 불태워 없애고 이게 무슨 의미가 있느냐. 꼭 이렇게 해야 돼? 꼭 전도집회 해야 돼? 꼭 생활 수련회 해야 돼? 꼭 이런 것을 해야 돼? 그런 마음이 올라온 거예요. 그들은 은혜를 받고 은혜를 누리면서도 은혜라고 생각이 안 되는 겁니다. 왜? 늘 반복되니까요. 그러죠. 저도 6개월 애틀란타에서 단기 선교를 하면서 교회가 있는 것이 얼마나 소중한지, 형제자매들이 곁에 있는 것이 얼마나 소중한지, 동역자가, 정말 동역자가 옆에 있는 것이 얼마나 귀한 것인지를 짧게나마 경험한 적이 있습니다. 인간은 어리석어서 잃어버려야만 그것이 은혜였다는 사실을 알게 되죠. 제가 지금 감기에 걸려가지고요. 아침만 되면 밤에 이제 코가 막힙니다. 숨 쉬는 게 얼마나 불편한지 모릅니다. 하나님이 콧구멍 두 개 만들어준 것이 진짜 감사해요. 참 신기하게요. 두 개가 동시에 막히는 예는 거의 없습니다. 한쪽이 막혀요. 한쪽으로 쉬지잖아요. 그러죠. 코로 숨 쉬는 것이 얼마나 감사한지요. 막혀봐야 합니다.
우리가 걸을 수 있는 것이 얼마나 감사한지요. 말할 수 있고 볼 수 있고 들을 수 있는 것이 얼마나 감사한지요. 은혜가 너무 흔해서, 은혜가 넘쳐서 은혜인 걸 모르는 것이죠. 우리가 이렇게 함께 모여서 말씀을 들을 수 있음이 얼마나 감사합니까? 그러나 이걸 은혜로 모르는 겁니다. 아이고, 또 주일이구나. 이 주일은 빨리도 온다. 또 가야 되냐? 가자. 다음 주에 또 집회냐? 아이고, 우리 교회는 왜 이렇게 집회가 많아? 우리 교회는 왜 이렇게 수련회가 많아? 무슨 결혼을 또 그렇게 자주 해? 또 결혼식 봉사야? 은혜를 은혜로 생각하지 않는 거죠. 번폐스럽다, 지겹다, 뭐 해도 좋은 거 없는 것 같은데, 구역 모임 해도 뭐 은혜가 안 되는 것 같은데, 뭐 생활 수련 해봐야 뭐 와닿는 것도 없는 것 같은데, 이거 형식 아닌가? 또 하는가? 이렇게 할 필요가 있는가? 13절이 그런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저는 마음, 병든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왔던 것이죠. 번폐스럽다. 여러분, 레위기 제사법을 보면 상당히 제사의식이 복잡합니다. 대제사장이 지성소에 들어갈 때 의복도 제사의 종류에 따라 달라집니다. 그리고 제사의 종류에 따라 어떤 건 제물을 쏟아붓고 흔들고 높이 들고 어떤 건 태워버리고 제사의식이 아주 복잡합니다. 이유가 무엇일까요? 왜 하나님이 제사의식을 좀 간단하게, 좀 간편하게 하지 않고 그렇게 복잡하게 만들어 놓으셨을까요? 이유는 하나님은 깨어있는 마음을, 세심한 마음을, 정성된 마음을 원하신다는 거예요. 제사의식이 너무 복잡하기 때문에 제사 지내는 제사장들은 긴장할 수밖에 없죠. 아마 체크리스트 목록을 만들어 놓고 내가 똑바로 옷을 입었는지, 제물은 똑바로 잡았는지, 그리고 제사 방법은 똑바로 지냈는지, 모든 기명은 제 위치에 있는지 체크하고 확인하지 않았겠어요? 너무 복잡하니까요. 점검하고 확인하고 돌이키고 또 점검하고. 하나님은 마음을 원하셔요. 세심한 마음, 깨어있는 마음, 정성된 마음을 하나님이 원하시는 겁니다. 우리는 제사장입니다. 하나님 앞에 제사 지내러 나올 때마다 우리는 늘 자기를 돌아봐야 합니다. 내가 한 주간 하나님 앞에 버려야 될 죄는 없었는가? 내가 이 모습 이대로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는 자격이 있는가? 버려야 되는 건 없는가? 돌이켜야 되는 건 없는가? 정결케 하는 의식을 통과한 뒤에 우리는 이 자리에 나와야 한다는 것입니다. 매일 저녁. 그래서 하나님이 제사의식을 아주 복잡하게 만드신 거죠. 형식적인 신앙, 그것이 하나님을 침묵하게 했습니다.